자, 이제 items한테 주는 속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지금 방금 설명드린 거는 컨테이너한테 주는 속성이었고, 이제는 뭐다? 어, 아이템한테 주는 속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요건 지울게요. 자, 그 다음에 wrap도 지우고. 음. 자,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어, 부모한테 display flex를 주게 되면 그의 자식들은 뭐가 된다? flex item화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flex item이 되기 때문에 여기 items라 되어 있는 부분들은 자식들한테 주는 속성입니다. 자식들한테. 그래서 auto가 있고 flex start, end, center, baseline, stretch. 근데 이렇게만 보면 이런 이런 식으로만 보면 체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를 조금 더 늘려볼게요. 한 사백 픽셀. 음. 자, 당연히 이제 부모 높이에 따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식한테도 개성을 줘야겠죠? 어, 어떻게? height를 백 픽셀 정도 주겠습니다. 음. 아이템을 테스트하려고 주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뭐 줄 수 있다? align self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요 첫 번째 요 녀석 있죠? 요 녀석을 이제 중간으로 옮길게요. 자, 센터. 센터로 옮기게 되면, 어, 아, 그쵸? 음, 이 녀석, align center. 지금 align items라 했죠? 어, 제가 <laughs> 여기 align self죠. 그러니까 안 가죠. 보이죠? align 센, 센, self center를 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중앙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뭐 얘는 뭐 en, end라 해볼까요? Align self, align self, 뭐 end. 그러면 어, 밑으로 이런 식으로 붙어요. 그러니까 주어진 높이 안에서 정렬을 시킵니다. 어. 얘는 이제 말 그대로 요 뭐랄까 수직 정렬이라 보시면 돼요. 수직 정렬, align self. Align items랑 비슷한데 align items 같은 경우는 어, 부모한테 주는 속성이잖아요. 부모 자체를, 그러니까 그 안에 부모가 감싸고 있는 모든 녀석들을 움직이는 반면에 얘는 따로 개인적으로만 움직입니다. 개인적으로. 음, 그래서 요것도 의외로 많이 써요. 얘도 end 뭐 센터. 어, start는 기본적으로 잘 안 쓰고 end랑 센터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End랑 센터. 특히나 그 중에 센터를 굉장히 많이 써요. 왜냐면 어, 이런 메뉴 같은 경우 이제 한, 한 개만 딱 가운데로 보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센터를 굉장히 많이 쓴다. 그래서 align self는 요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요 flex grow랑 shrink 개념이에요. 요거랑 grow랑 shrink 개념을 나중에 어, 많이 까먹으시거든요. 어. 일단 grow 같은 경우는 뭐냐면 성장성을 의미한대. 성장성. 얘네는 기본값이 영이에요. 참고로 제가 이거 영이 입력해 볼게요. 어. 기본값이 영이다. 어. 영 줬으니까 지금 아무 변화도 없잖아요. 그죠? 일이면 뭐냐면 탄력이 제일 낮은 거예요. 자, 탄력 주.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일 주게 되면 한쪽 탕을 이만큼 다 차지하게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기본값이 영이라고 설명을 드렸죠. 영이면 지금 경쟁 상대가 있다 없다? 경쟁 상대가 없기 때문에 얘가 우위를, 우위를 차지하는 거죠. 그런데 제가 여기다가 두 번째 요 녀석한테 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만큼 얘가 일 대 이 비율로 가져가는 거예요. 그런데 자, 요거를 이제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여기다가 이거 원래 상태로 돌릴게요. 음. 자, 요것도 높이도 잠깐 주석 걸고요. 음. 그러면 지, 아, 그렇죠. 요것도 다시. 음. 그러면 이 상태잖아요. 그죠? 지금 이 상태에서 우리는 분명히 너비를 백 픽셀을 준 상태예요. div한테. 그죠? div한테 백 픽셀 준 거잖아요. 너비를 지금 변경한 적이 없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flex grow를 줘볼게요. flex grow 일. 그러면 얘가 그 빈 공간을 꽉 차, 빈 공간에 남김없이 차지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얘가 그러면 얘 너비가 바뀐 건가요? 바뀐 건 아니에요. 너비 자체가 변경된 건 아닙니다. 어, 너비는 백 픽셀 그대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 두 번째한테 flex grow를 뭐 이런 식으로 줬다 해서 얘가 뭐 이백 픽셀이 되고, 그러니까 얘가 백 픽셀이 되고 뭐 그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비가 일 대일 그런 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너비가 일 대일이 아니라 그 빈 공간을 얘가 일 대일 비율만큼 차지하는 거지 너비가 뭐 백 픽셀, 이백 픽셀로 변경됐다 그런 식으로 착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어, 너비 차이가 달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얘가 만약에 너비가 예를 들어서 딴 건 백 픽셀인데 얘가, 아, 제가 지워볼게요. width가 삼백 픽셀이에요. 자, 늘어나긴 해요. 늘어나긴 하는데 그렇다 해서 얘가 일 대일 비율인가요? 아니죠. 일 대일 비율은 아닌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 부분을 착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flex grow는 성장성으로서 남겨 남아져 있는, 그러니까 빈 공간을 얘네가 그만큼 차지하는 거예요. 어, 그만큼 차지한다. 그래서 flex grow가 이런 식으로 어, 기본값이 영이에요. 음. 그래서 원래가 얘네가 가지고 있는 너비에서 요 비어있는 공간을 차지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오분의 일, 오분의 일만큼 얘가 가져간 거고 오분의 이만큼, 어, 요만큼 어, 저, 얘가 이제 가져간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일씩 주면 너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일씩 주면 그 비어있는 공간을 정확하게 일씩 일씩 가져가는 거예요. 일만큼. 어. 그런데 얘를 만약에 여러분들 십씩 주면 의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십씩 주면 의미 없어요. 그냥 일, 일이 최대, 일만 줘도 얘네가 알아서 우위를 딱 맞춰가지고 정렬을 하기 때문에 어, 그 빈 공간을 차지하기 때문에 뭐 십씩 줄 필요가 없습니다. 음. 그런데 얘네가 그러면 왜 똑같이 보이냐? 그거는 얘네 너비가 기본적으로 같기 때문에 어, 얘 너비가 기본적으로 같기 때문에 같은 거지 실질적으로 너비가 달랐을 때 flex grow를 주게 되면 뭐 너비가 같은 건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다 만약에 여러분 여기다 백 픽셀 주고 이백 픽셀 주고 삼백 픽셀 주고 사백 픽셀 이런 식으로 줬는데 이렇게 일일 줬다 해서 얘네가 너비가 같은 게 아니라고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flex shrink도 있는데 shrink는 뭐냐면 얘는 수축성이에요. 수축성. 얘는 기본값이 일입니다.
기본값이 일이다. 어. 자, 일 줬는데 지금 이제 변함이 없죠. 자, 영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제가 영 줘볼게요. 그러면 얘가 살짝 늘어난 거 보이시나요? 다시 제가 일 줘볼게요. 자, 일이면 요, 요 상태인데 제가 이걸 영을 줘볼 거예요. 영을 주면 얘가 살짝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무슨, 무슨 말이냐면 어, 얘는 압축되는 능력이 없다. 이러면 이제 다른 애들이 손해를 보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수축성 같은 경우는 공간이 부족할 때 사용 가능합니다. 어, 그러니까 grow 같은 경우는 공간이 남아있을 때 작용하는 거고 shrink는 공간이 부족할 때 사용 가능한 거예요. 지금 공간이 부족, 공간이 남아도는 거기 때문에 flex grow가 먹는 건데, 자, 제가 만약에 이 첫 번째 요 녀석한테 flex shrink를 줘볼게요. shrink를 뭐, 뭐 일을 줘본다 해봅시다. 어, 영을 줘볼까요? 영. 음. 변화가 있나요? 변화가 없어요. 왜냐면 얘는 공간이 남아 돌잖아요. 그죠? 공간이 남아 돌기 때문에 fle, 아무리 공간이 남아 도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누구한테 fle, 어떤 녀석한테 flex shrink를 줘봤자 안 먹어요. 소용이 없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이거를 다시 꽉 채워볼게요. 자, 꽉 채운 상태에서 어, 꽉 채웠죠? 어, flex shrink를 한 뭐 이, 음, 영, 영. 조금 이제 늘어나는 거 보이시나요? 살짝 미묘하긴 한데, 미묘한 차이긴 한데, 그러니까 얘가 이 flex shrink 같은 경우는 공간이 부족할 때 어, 사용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flex grow랑 shrink, 요거는 그냥 개념만 여러분들 아시면 되고 실질적으로는 어, 어, 뭔가 만들어 보면서 익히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 flex 보시면 얘 같은 경우는 flex grow랑 flex shrink basis라는 걸 한꺼번에 같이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얘가 제가 이거를 어, basis는 말 그대로 그냥 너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팔십 대 오십 주게 되면 지금 얘가 이렇게 공간이 당연히 부족하죠. 공간이 부족한 상태에서 flex shrink한테 일을 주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당연히 상황이 여의치 않기 때문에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모든 공간적인 부족함을 누구한테 해결한다? 얘한테 해결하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아무리 늘려도 소용이 없어요. 왜요? 경쟁 상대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십 퍼센트 줘볼게요. 십 퍼센트. 십 주고 십 줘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flex shrink 먹는다, 안 먹는다? 안 먹어요. 어, flex shrink는 수축성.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는 공간이 부족할 때만, 아, 공간이 이제 어, 꽉 차 있을 때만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어, 아무리 flex shrink를 건드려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어. 근데 flex grow를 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일 주게 되면 비어있는 공간을 얘가 다 차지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뭐 나머지 공간 한 일 대 이, 한 이 정도 줘볼까요? 음. 그래서 얘가 알아서 적절하게 그 비율을 차지한다. 그러니까 flex basis는 쉽게 생각해서 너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비. 어, 너비라고 보시면 된다. 그 다음에 order라는 게 있습니다. 얘도 잘 쓰이진 않는 속성 중에 하나예요. 그냥 뭔, 뭘, 뭘 아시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얘네들은 영등이에요. 영등.
그러니까 어, 영등이 무슨 말이냐면 프로그래밍, 그죠? 컴퓨터는 숫자를 셀 때 어떻게 세냐면 영을 제일 먼저 세거든요. 그러니까 영, 일, 이, 삼. 우리가 숫자를 셀 때 일, 이, 삼, 사, 오로 이 등수를 매기지만 컴퓨터는 영을 제일 첫 번째로 셉니다. 그러면 얘가 영등이 제일 앞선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여기한테 지금 영등이 제일 앞이라 했죠? 일을 줘볼게요. 그럼 어디로 간다? 맨 뒤로 이동되는 거예요. 그러면 영등이 앞이에요? 일 등이 앞이에요? 영등이 앞이기 때문에 일이 맨 일, 일, 이 녀석이 맨 뒤로 이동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얘한테, 자, 얘한테 이를 부여하게 되면요, 당연히 이렇게 이동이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어. 근데 만약에 제가 오한테 마이너스 일 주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일 주게 되면 영보다 앞이니까 얘가 맨 앞으로 이런 식으로 이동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더는 그냥 요 정도만 아시면 돼요. 사실 오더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안 써요. 오더는 많이 안 쓰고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아야 될 거는 items, 플레, align items, justify contents, grow, shrink, 그 다음 flex는 기본적으로 탑재해야 되니까 알, 알면 되고요. Align self, self도 잘 알고 계시면 돼요. 음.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어, flex 개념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요걸 여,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올려드릴 거니까, 음, 이건 올려드릴 거니까 여러분 충분히 연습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flex 개념 설명했습니다.